미니백 5종 비교. WMSG 니트백부터 스카이미너리즈 크로스백까지 솔직 후기. 5위입니다. 귀여운 니트 미니백으로 기분 전환. 64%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득템 기회. 다양한 디자인이 준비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OMIK 고급 소가죽 미니 크로스백. 공간 분리로 실용성까지 더했어요. 41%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스타일과 편리함을 동시에. 3위입니다. 가볍게 들기 좋은 미니백. 리사이클 나일론 소재로 환경까지 생각했어요. 놀라운 할인가로 부담 없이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2위입니다. 앙레베 미니백. 싱그러운 그린 컬러가 매력적이에요. 캔버스 소재로 가볍고 스타일리시하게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1위입니다. 가볍고 실용적인 스카이미너리즈 미니백. 데일리로 딱이야. 60% 할인으로 부담 없이.